자, 이어서 이제 팔 번 문제 봅니다. 현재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가능 함수 에프엑스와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t, 에프티가 말이죠. 삼 차 함수 y는 gx 위에 그래프 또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gx 위에 그래프에 있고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뭐야? 몰라. 하지만 우리가 첫 번째 y equal 에프엑스는 말이지 철저하게 삼 차 함수나 아니면 삼 차 함수 아니면 이 차 함수 위에 한 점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삼 차 함수 에프엑스라는 건 나도 몰라. 그럼 지엑스라는 건 뭐지? 그러면 여기는 에이엑스의 삼 승, 비엑스의 제곱, 씨엑스 플러스 d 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네. 그러면 여기는 에이치엑스인데 여기는 x제곱 더하기 피엑스 더하기 q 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떤 구간에서 삼 차 함수, 어떤 구간에서는 이 차 함수 이렇게 이어붙이는데 또 하나가 중요한 건 나는 미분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먼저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t, 에프티 얘가 바로 삼 차 함수의 성질을 따라가다가 이 차 함수로 갈 수도 있고 이 차 함수로 가다가 삼 차 함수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 옵션을 설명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이제 가를 봤어요. 현재 에프 영은 말이죠. 마이너스 오입니다. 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오. 오케이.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가 영에서 나는 마이너스 오를 가져요 라고 설명하면서 이 점이다 라고 설명도 있어요. 그렇지만 현재 내가 항상 얘기했듯이 이게 형태 꼴이기 때문에 이게 합차인지 곱인지 거듭제곱인지가 결정이 안 나면 수치 대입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치 대입을 하려면 얘가 꼴이 형성이 돼야 한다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나를 통해서 뭘 할 수 있지? 라고 했더니 절대값 에프엑스는 오직 이 마이너스 이하고 영하고 알파에서만 그 값을 갖는데요. 아, 절대값 에프엑스는 현재 마이너스 이하고 영하고 알파에서, 알파는 영보다 커야 되죠? 여기서만 극값을 가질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얘가 극값을 갖는다는 말의 의미가 뭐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현재 우리 그래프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흘러가. 이렇게. 이게 에프엑스야. 그러면 여기서 절대값 씌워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꺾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여기서 극값을 가질 거야. 아니면 현재 이 함수가 감소함수야.
그런데 여기서 그래프가 절대값 씌워줘 하면은 이게 꺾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극값을 가질 거야. 그럼 극값을 간다는 것은 아, 에프엑스가 현재 여기에 영 나와야 되는 거구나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이 자체적으로 내가 순수하게 뭐 한다? 요 점을 잡았을 때 내가 순수하게 뭐가 한다? 극값을 갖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에프엑스의 영이 아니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면 내가 순수하게 뭐 한다? 극값을 순수하게 갖는다. 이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기서 절대값 우리가 극값이 나왔다는 건 네가 애시당초 이 에프엑스라는 애가 뭐가 나와야 돼? 기본적으로 극값이 되든지 아니면 함수값이 영 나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살짝 봤더니 여기서 영이라는 값이 어때요? 똑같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얘기는 이 영에서 극값을 갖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거나 혹은 이런 식의 모습을 갖췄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면 에프 영에서 극값을 갖는구나. 그랬을 때 현재 또 하나 중요했던 게 뭐야 라고 했는데 바로 다에서 살짝 올릴게요. 다에서 뭐라고 설명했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과정을 보죠. 살짝. h가 영 플러스예요. 이거 뭐죠? 그러면 이거는 바로 f double prime x 플러스란 뜻이고요. 이건 뭐죠? 라고 하면 h가 영 마이너스야. 그러면 이건 f double prime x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double prime끼리 곱했는데 얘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 라고 하는 것은 부호가 서로 반대. 다시 말하면 뭐야? 변곡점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변곡점이 되는 게 얼마고 얼마다? 일과 이뿐이다. 다시 말하면 f double prime x가 영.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의 변곡점은 변곡점은 현재 우리가 x가 일하고 이뿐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현재 알고 있는 게 뭐예요? 극값되는 위치가 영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알파가 있을 거야. 그런데 변곡점이 되는 위치는 일하고 이뿐이래. 아, 그러면 일하고 일하고 그 다음에 이에서는 변곡점을 가져라 라고 설명되는 거예요. 일하고 이에서는 변곡점을 가져라. 오케이? 그리고 알파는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뭐 여기 여기 어디가 있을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있겠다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영에서 마이너스 오를 가져야 돼. 그러면 이 얘기는 이 전 단계에는 그 값이 없어야 돼요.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첫 번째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야? 예. 그럼 마이너스 오가 여기 있을 수 있잖아. 여기에 영이 나올 수 있잖아. 영에서 마이너스 오가 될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 말이 안 돼. 그러면 여기 있으면 어때? 라고 해주는 거야. 여기 있으면 어때?
그러면 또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 사이에 뭐가 생겨? 변곡점이 생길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변곡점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과정이 나올 수가 없다. 그러면 방법이 뭐밖에 없니? 결국 함수값이 영 되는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나왔다. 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꺾이면서 여기서 그 값을 갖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에서 변곡점 가죠? 그러면 여기가 영 나왔을 거야. 현재 그래프를 따지면 이렇게 살짝 분해해 보면 이런 식의 그림이었겠구나. 그러면 여기가 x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구나. 그러면 여기가 얼마 나와? 일 나왔겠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래프를 조금만 더 과격하게 한번 그려보면 영, 마이너스로 여기가 밑에다 찍어볼게요. 그러면 내가 그래프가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변곡점을 갖고 이제 올라갈 거야. 근데 이에서 요것을 가지면 안 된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가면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이 차 함수가 올 거야. 그러면 이 차 함수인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꼴은 뭐야? 아래로 볼록이 되는 거야. 어, 나 위로 볼록이야. 아, 그럼 나 아래로 볼록이야. 그러면 위로 볼록하고 위로 볼록하고 이 과정하고 플러스 아래로 볼록이 이어붙으려면, 그러면서 여기서 그 값이 나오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되면 증가니까 난 여기서 만들쳐야 한단 말이야. 여기서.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지? 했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다시 말하면 답이 나와버렸네? 그럼 다시 말하면 여기서 내가 이 차 함수의, 현재 삼 차 함수의 극값이 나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점에서 뭐 하면 돼? 아래로 볼록이 나오면 된단 말이야. 원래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여기서 아래로 볼록이 되면서 교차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요 지점이 사실은 삼 차 함수에서 따지면 하나의 극값이었구나. 그러면서 원래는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이 나왔을 거야. 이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렇게 돼준다면 우리가 원하는 라인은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답이 만들어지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찾아봅시다. 그러면 f prime x는 뭐야? 라고 하는데 우리가 알겠지만 삼 차 함수는 미분하면 이 차 함수죠. 그럼 이게 대칭이에요. 영하고 이야? 그러면 일 나오겠죠. 아, 그러면 f prime x를 한번 정리해보면 현재 얘는 x하고 x 마이너스 이에서 극값을 갖겠구나. 그쵸? 아니면 조금 더 현명하면 이렇게 우리 삼 차 함수 비례관계 이용해보세요. 그러면 현재 이거는 뭐야? 비율이 이 대 일이니까 여기 삼 나오겠죠. 영이고요. 아, 이렇게 풀이 더 빠르겠다. 왜냐하면 여기서 함수값이 마이너스 오인 걸 알고 있으니까. 오케이, 그럼 바로 가죠. 에프엑스 시간 끌 필요 없어요. 에프엑스란 무엇입니까? 영에서 중근을 갖고 삼에서 관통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함수값은 마이너스 오. 최고차항 계수는 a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a를 어떻게 구할 거야? 여기서 구하면 되죠. 에프 마이너스 이란 마이너스 넣어주면 사의 값, 여기는 마이너스 오 빼기 오는 얼마 나온다? 바로 현재 여기가 영이 나올 거야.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그렇다면 넘겨주는 순간 마이너스 이십 에이는 오, 그러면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정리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의 제곱에 x 빼기 삼 마이너스 오야. 끝! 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gx 구하는데 gx는 여기서 꼭지점을 갖죠. 그러니까 또 하나 더불어 설명할 수 있는 건 gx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최고차 계수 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y 값이 뭐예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럼 그거 얘가 주면 되죠. 그래서 에프이가 뭘까? 라고 넣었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얘랑 지워지면서 일 빼기 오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를 넣었을 때 해당하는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다 구했네요. 그러면 이제 알파를 구해야겠죠? 그럼 알파는 무엇입니까? 아, 요것은 이차 함수 중에서 에프엑스, 현재 y, x축과의 교점. 그 중에서 큰 놈을 가져와. 그러면 얘가 영 될 때가 언제야? 라고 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그러면 x 빼기 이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 x는 얼마다? 사하고 영이 나올 거야. 이 되는 거야. 그러면 알파가 사라는 것도 알았어. 이 되는 거야. 끝. 그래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건 H 합성 G알파가 뭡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H 합성 G알파가 뭐냐? 자, 조금만 한번 수정해 볼게요. 그러면 현재 요것은 삼 차 함수인데 요것을 정확히 말하면 이건 지엑스다 라고 설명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는 에이치엑스예요. 살짝 내가 기호가 헷갈렸어요. 이렇게 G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설명해 주는 내용은 H 합성 지사의 값을 가져와라. 그러면 지사를 한번 넣어볼까요? 지사 넣어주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사. 사 빼기 삼은 일 빼기 오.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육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h 마이너스 육이다. 그러면 h 마이너스 육은 뭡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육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팔. 제곱해주면 육십사 마이너스 얼마다? 사. 정답 얼마다? 육십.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죠. 자, 잠깐만 산수가 하나 틀렸나요? H 합성 G 알파를 구해주는 건데 H 합성 G 알파, 에이치엑스가 이 차 함수, 그 다음에 지엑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 차 함수, H 합성 G 알파. 그러면 현재 여기가 영 되는 값 찾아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 지워주시면 결국 x는 얼마다? 어, 기본적으로 사하고 영 나오죠. 그러면 여기가 사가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 나오고요. 그러면 H 합성 지 사. 그러면 지 사가 무엇입니까? 사를 넣어주면 십육. 그러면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사. 십육, 마이너스 사, 사 빼기 삼은 일, 마이너스 오. 아이고, 마이너스 구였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자, 마이너스 구 한번 넣어보죠. 마이너스 구 넣어주시면 얼마입니까? 예, 산수가 틀렸고요. 마이너스 구를 넣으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얼마다? 십일. 십일의 제곱은 백십일 마이너스 사. 예, 백칠이다. 이게 답이 나오겠죠. 아, 미안. 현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백이십일. 음, 백이십일 빼기 사니까 백십칠이 되는 거예요. 백이십일 마이너스 사는 백십칠이다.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어요. 예. 산수 과정이 조금 미흡했습니다. 현재 내용 보다시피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상대방이 이 변곡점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함수에 대한 내용을 그림풀을 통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정확하게 관찰하고 푼다면 사실 어렵지 않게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항상 개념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 풀 때 자신감 있게 문단을 끊어가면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